똥아.
응?
<laughs> 너를 위한 닌텐도야.
이게 어떻게 날 위한 닌텐도야.
<laughs>
이게 닌텐도 몇이야?
2, 스위치2.
그러면? 2밖에 안 돼?
응.
우리 저번에 산 건 뭔데?
1.
그게 one이야? 그럼 내가 옛날에 한 건 뭐야?
<laughs> 1.
어? 이거 이렇게.
그거는 옛날에 닌텐도, 완전 옛날에 DS 뭐 이런 거잖아.
아, 이름이 달라.
아, 이건 스위치잖아. 와, 이거 마리오 카트 들어있어.
와우.
거기 로그인하면 돼.
아, 이 안에 나는 이렇게 상자
어. 상자가 좋아?
단단하면 좋더라.
<laughs> 어. 오, 화면 크다.
오, 대박. 뭔 갑자기 이렇게 구형처럼 보인다고?
바닥에 놔. 구형이니까.
<laughs> 이거 봐.
오, 씨. 차이가 엄청나네.
이렇게.
그 검정색이라서 난 이쁜 것 같아.
그래? 나는 이렇게 색깔 있는 게 귀엽긴 한데.
응. 아, 그래?
응. 난 이렇게 커지니까 그거 같네. 플스?
스팀덱?
스팀? 뭐 이렇게 큰 거.
<laughs> HDMI 케이블.
아, 귀여워! 뭐야?
이거 손 원래 거는 거 있잖아. 거리 거는 거.
여기다 손 거는 거야? 아닌데?
손 이렇게 걸어서 여기 해가지고 막 이렇게 흔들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들고.
얘는 걸고 얘는 뭔데?
손목에 차는 거지.
플라스틱인데?
아, 그래?
응.
그거 뭐지?
오.
아! 기기에 걸고 저거를 손목에 차는 거야.
여기다. 이렇게?
이거 뭔지 알지?
뭔데?
거기 이거 두 개 꽂아갖고 그거 하는 거.
아, 게임하는 거? 오케이.
TV로 연결해서 할 때 하는 거.
오, 뭔가,
훨씬 좋아졌어? 이뻐졌어?
약간 세련돼졌어. 어른들이 하는 것 같아.
그래?
얘는 장난감 같잖아.
응. 아, 그치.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색깔이 검은색 밖에서 좋다니까.
어른스럽네. 이건 뭐야?
이거는 전원 케이블이네. 이거는 충전기. 그리고 독이 있을 거고.
집.
응. 오, 집도 훨씬 이뻐졌다, 야. 오.
집 줘봐. 아, 뒤에 그렇게 생겼구나.
응.
어머.
부셔버렸어? 아.
아, 이거는 two!
2. 그래, 2라니까.
<laughs> 오, 오, 안에도, 봐봐.
<laughs> 응.
반딱반딱해.
아, 안에 보호해주는 게 생겼구나. 보호해주는 거 맞아? 재질이 플라스틱이야?
이거?
고무 같은 느낌이야? 무슨 느낌이야?
플라스틱.
안에 플라스틱이야? 그럼 보호해주는 건 아닌 것 같네.
뭐야?
앞쪽이 디스플레이 쪽엔 보호해주는 게 있어?
똑같이 플라스틱.
필름은 사야겠다.
아무튼 반딱반딱해. 와, 엄청 크다.
어, 크다.
봐봐. 이렇게 이만큼 커진 거야. 베젤 위에 아래 베젤이 좁아.
좁아졌지.
보여?
훨씬 커졌네. 베젤까지 하면.
그치?
이것도 뭐 많아졌어. 뭐가 많은 거야? 이건 스피커인가?
바람이 빠져나가는 구멍 같아. 그리고 충전 단자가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어.
아, 아, 그래?
거치해 놓고 쓸 수 있도록. 이게 뒤에 이거 여는 거 해봐. 세우는 거.
아, 이게, 아, 짱짱해.
짱짱해. 각도를 자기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나 봐.
아하, 이렇게. 어디까지? 헉, 여기까지.
오.
짠.
조이스틱 촉감은 어때?
이거야. 지문 안 남는 무광.
아, 그래? 기억나지?
이렇게. 아, 얘도 근데, 얘도 지문 안 남는 거긴 했어.
아, 그렇긴 했네.
근데 이거 검정색이라서.
지문 잘 남을 텐데, 우리 차처럼.
맞아.
조이스틱도 훨씬 커졌네.
그지?
잡기 편하겠다.
아! 하늘색이 예뻐졌어.
아, 하늘색이 예뻐졌어? <laughs> 그래서 중요해? <laughs> 응?
예뻐요. 이거를 어찐다고. 뭐 이렇게 붙이던데 꽝.
어. <laughs>
뺄 때도 그냥 빼나? 이거 눌러서 빼나?
그냥 빼봐.
이렇게 누르는 거. 아, 눌러야 돼.
오, 어디에 있어? 아, 그걸 누르면서 빼는 거야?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좋아.
그냥 이렇게 손 대고 이렇게 누르면 빼는 방향으로 누르는 게 해놨네.
<laughs> 그렇네.
알았네.
이쁘다 훨씬.
예쁘지? 어우, 어우. 그거는 운전대는
운전대는 사야지. 그것도, 그거 산 거야, 그것도.
산 거야? 우리 옛날에 있던 산 거야? 산 거야. 그게 있어야 맛이 나는데. 그럼 이건 어디다 쓰는 건데?
그거 혼자 게임하거나 할 때 쓰면 되지.
아, 테레비로 화면을 켜고.
TV에,
짠, 짠.
옆에가 좀, <laughs> 좀 뭔가 좀 이상하게 생기긴 했네, 거기.
<laughs> 이게 이렇게 붙어 있잖아.
<laughs> 좋아. 응.
그래갖고 이렇게 잡아야 돼. 얘가 이렇게 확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아닌 것 같은데.
맞아.
그 상태에서 조이스틱 움직이려고 딱 해봐. 그래, 그렇게 되잖아. <laughs> 빼고, 오.
오, 봤어?
<laughs> 자석 아닌가, 그거는? 맞아?
근데?
그래, 그럼 꽂아. 맞네.
아, 밑에서부터야. 이렇게 못생긴,
<laughs>
이렇게 예뻐진 거야.
또 뺄 때 그렇게 빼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제 전원을 켜볼게.
응?
전원 모양이 있어요.
보자.
왼쪽 위에.
근데 여기 약간씩 유격이 좀 있네. 왼쪽, 오른쪽.
그게 뭔데?
여기 살짝씩 이렇게 안에가 보이네.
안에가.
유격인지 이게 의도된 설계인지 모르겠다.
아, 그래?
괜찮아?
아, 이 틈 말하는 거야? 아하. 아, 근데 의도되는 건지 모르겠다. 그렇네. 대한민국.
유저 등록. 마리오. 아, 오, 새빨간 거 봐.
어. 오, 이뻐졌어. 이제 마리오 등록해 봅시다.
오케이.
오케이.